어, 성경적 복음의 기초 어, 복음 편지 세 번째 에, 말씀을 함께 어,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제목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어, 제목인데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있는 어, 말씀입니다. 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어, 첫째 시간에 어, 왜 인간이 행복이 없는가라고 하는 어, 말씀을 어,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어, 행복하고 싶지만은 행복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원죄 때문에 에, 그렇다고 말씀했고, 그리고 원죄 뒤에는 반드시 눈에 보이지 않는 음, 사단의 권세 또 지옥 배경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아, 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가 하는 첫째에 다룬 제목과 둘째에 다룬 제목은 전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에 대한 대상자를 두고 이렇게 선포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자든 불신자든 다 행복하고 싶어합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사람들은 그래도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니까 행복의 질이 사실은 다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 하나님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 원죄와 사단과 지옥 배경이 해결되지 못한 사람에게서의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행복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냥 어식주 문제 해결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잘 먹고 잘 살다가 나중은 알 수 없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이 행복의 어떠한 시작이 다르고 행복의 본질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어쨌든 신자든 불신자든 하나님을 정확하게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또 종교인들은 자기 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합니다. 자기가 섬기는 어떤 종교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면 좋은데, <laughs> 그러니까 다른 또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면 하나님이 너무 많은 것 아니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만나는 길은 어, 많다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관점에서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만나는 길은 오직 the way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the 진리, the truth도 하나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일한 길을 통해서 유일한 진리를 만나야 하고 또 유일한 생명, the life, 유일한 생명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 만날 수 있는가? 그것은 하늘에서 정한 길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든 만들어서 교리로 만들어서 어떤 학으로서 만들어서 한 것은 전부 종교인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하늘에서 내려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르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이해하는 데는 원죄와 사단과 지옥 배경에 묶여있는 우리 인간이 이해하는 데는 많은 제약이 사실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심으로 육의 눈으로는 볼 수 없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한 번만 볼 수 있다고 한다면 사람 쉽게 믿을 텐데 참 안 보여줍니다. 참. 그러므로 아무에게나 아무에게도 제한을 받지 않는 거죠. 하나님 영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주를 다닐 수도 계실 수도 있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저 머나먼 세상도 다닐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는 불가능한 것이죠, 사실은. 그러나 사람의 손에 제한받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만든 우상, 우리가 만든 종교, 그것은 전부 뭐냐? 하나님의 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 얘기합니다. 그걸 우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만나고 싶은 대상을 정해놓고 만드는 형상우상, 또 형상을 가진 종교, 형상을 가진 교리들로서는 영이신 하나님을 정의하기가 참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영이시기 때문에 무소부재하시고 한 지구 곳곳에 다 다닐 수 있는 것입니다. 칠십팔억을 다 찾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걸 보면 우리 인간은 정확하게 아, 하나님의 영과 우리 인간이 다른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무소부재하시죠. 우리 인간은 아무리 아, 유치원 다니고 좋은 초등학교 다니고 좋은 중고 대학을 다니더라도 배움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이큐 이백도 안 되는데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 하는 것은 어, 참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면 쉬운데 하나님을 부인하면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크지도 않는 이 머리 가지고 하나님을 만들어가는, 만들어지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무소불능하십니다.
그러니까 아, 인간도 창조할 수 있는 것이고 천지도 창조할 수 있는 것이고 태양도 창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어떻게 태양을 창조하겠습니까? 아무리 과학이 발전하더라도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해서 음? 원래의 그 완전체가 되신 그 예수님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놀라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서 믿음과 은혜를 줘야 그 영의 존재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름을 우리는 여호와라고 얘기하고 스스로 있는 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영적 존재이므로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구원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구원이 십 원보다는 못하지만은 이 구원이 없으면 이 땅에서 백 년 인생 태어나면서부터 원 해결되지 않는 원죄, 사단과 지옥 배영 때문에 얼마나 평생을 행복도 없이 만족도 없이 음? 참된 어떠한 그 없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이거든요. 그런데 인간은요, 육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인간이 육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 때문에 이 땅에 있는 많은 짐승들과 같은 또 이렇게 어, 사주팔자 운명을 만들어 가지고 열두 개의 띠를 <laughs> 만들어 가지고 우리 인간은 그 띠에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거든요. 어? 하나님의 형상인 엄청난 존재가 어떻게 개, 소, 말, 돼지하고 레벨이 같겠습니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은 그 내가 언제 태어났는데 내 띠가 뭐라고 그것도 막 자랑으로 얘기합니다. 근데 그 잘못된 것이 각인되어 있는 거죠. 비록 우리는 육을 갖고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어떤 분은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가지고 엄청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천상으로 한번 불러 올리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천상에 가면 좀 더 구체적으로 <laughs> 만날 수 있겠죠. 가면 예수님도 계시니까 하나님 못 만나더라도 예수님 만나면 <laughs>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러나 우리 인간은 인간의 영은 육체 속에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를 떠나는 것이 죽음이죠. 백 년을 살든 이백 년을 살든 삼백 년을 살든 므두셀라처럼 구백육십구 년을 살든 아담처럼 구백삼십 년을 살든 어차피 천 년 못 삽니다. 예? 그 원죄가 만들어 놓은 그 틀 속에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죽음이 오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은 얘기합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만이 우리가 구원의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 살에 죽으면 <laughs> 좀 안타깝긴 하지만은 열 살에 그 키가 나니 구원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참 안타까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내가 마음대로 살다가 한 칠십, 팔십 대에서 나도 예수 믿고 교회가 있다고 그러는데 그거 참 어리석은 생각이죠. 자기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이신데 내가 굳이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것이죠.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아, 우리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찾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완전한 인간이시면서 완전한 하나님이신 분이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죄가 없죠. 원죄가 없어야 합니다. 참, 이 원죄가 얼마나, 그래서 죄가 없고 그 영은 하나님이 되셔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은요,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래서 반쪽만 가지고 있다고 <laughs> 한다면 반인간 반신성, 그 좀, 어, 그런 것이죠. 그러나 그 예수님은 메시아이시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어, 원죄와 사단과 지옥 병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세이비어, 구원자로 오신 것이고 로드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것이죠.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예수가 하나님이 되고 예수가 <laughs> 창조주가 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영이신 하나님에 대한 부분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하나님 만나는 길입니다. 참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습니다. 이 땅이 요한복음 그 일 장 앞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영접지 아니한다고 그랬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 중심, 세상 중심, 성공 중심에 빠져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이 땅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것이죠. 그래서 흑암과 공허와 혼돈에 잡혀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그럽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는 것이죠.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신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놀라운 비밀입니다. 뭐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이게 빌립보 이 장에 보면 그 본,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온다고 하는 것은 안 올 수도 있는 거겠죠. 와야 될 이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에게 오신다고 하는 것이죠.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그럽니다. 우리 안에 오셔가지고 우리 안에 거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죄를 짓다고 해서, 우리가 좀 삐졌다고 해서 예수님은 삐지지 않아요. 성삼위 하나님은 삐지지 않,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 삐진다고 생각하는 것이지. 내가 죄를 지으면 어? 하나님은 나를 떠난다고. 그거는 복음이 아닙니다. 종교적 이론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복음을 알아갈수록 그렇지 않습니다. 이때 이제 사단의 권세가 영원히 떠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들어오지 못하게끔 마귀가 좋은 걸로 주지 않습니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러운 것을 다 줍니다. 그러면서 인생 백 년 동안에 <clears throat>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 응? 내가 돈만을 가지면 네가 살 수 있다. 권력을 가지면 살 수 있다. 대저택을 가지면 살 수 있다. 그래야 백 년입니다. 마귀가 아무리 잘 속인다 할지라도 어느 날 탁 걸리게 되거든요. 아, 나에게, 예? 나에게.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진실로 영접해야 될 이유가 그런 것입니다. 어, 금요일에 여기 와서 이제 그 방송 설교하고, 어, 이제 가면서, 어, 제가 그 공원에 또 이렇게 가서, 어, 세 분에게 제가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면서 그 중에 한 분하고는 마지막에 한 분을 만나셨는데 그 어르신하고 이제, 어, 얘기를 나누면서, 어, 자기가 자녀가 없었는데, 음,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그 불교적인 방법을 통해서 아들과 딸을 얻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큰 사고가 나가지고 엄청 고통을 겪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자기 이제 딸이, 어, 결혼을 해서 미국을 갔는데 지금은 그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닌다는 거예요. 그 자기는 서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좀 서운하다는 거라.
아마 그분들이 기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어르신을 위해서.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복음 전하는 전도자를 만나서 어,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제가 기도하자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하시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괜찮다고. 왜 우리도 만나게 될 거니까. 그래서 이제 어, 그 어르신을 보면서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르신 어, 많은 걸 가지고 있고 좋은 집에 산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clears throat> 영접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영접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가 나오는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도 알았고 예수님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예수님이 창조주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제가 영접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안에 예수의 생명이 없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없었기 때문에 저는 착각하고 살았죠. 그거를 아, 이게 종교생활이구나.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알아도 예수님을 알아도 정말로 성령이 내 속에 거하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날마다 성화의 길로 이렇게 인도해 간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세월이 지나니까 좀 철이 들어가니까 그게 좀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에 맞는 것처럼 보혜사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기도하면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또 생각나게 하시고 이런 것들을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너무너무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올바르게 믿고 따를 때 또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어, 세상에 소설책을 읽어도 감동을 우리가 먹을 수 있고 동화책을 읽어도 <laughs> 감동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태어난 그런 인간의 어떠한 그 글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어, 책도 어, 시도 하나님을 만나게 할 수는 없어요. 물론 그 속에 <laughs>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고 한다면 만나게 할 수 있겠지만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는 이 성경이라고 하는 책이 놀라운 책입니다. 이 책이 어떤 신화의 책도 아니고, 응? 이 책이 소설도 아니고, 이 책은 시도 아닌 것입니다. 왜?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 인간에게 내신 최고의 선물이 이 바이블인데, 이건 The Bible이에요. The Holy Bible입니다. 우리 인간을 하나님 만나게 하는 거룩함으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어떤 상처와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달라집니다.
우리가 조금만 하나님 바라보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 세상이 아무리 좋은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영은 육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받을 때 우리의 영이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살리는 것은 영이라고 그랬는데 영을 살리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한 길로 인도해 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원죄가 아, 사실은 해결된다 할지라도 육을 갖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죄성이 완전히 사라지는 건 사실 아니거든요. 그 육천 년 동안 아담에 갖고 있던 그 원죄가 <clears throat> 우리에게 내려왔는데 육천 년 동안 그 쌓여있던 것들이 얼마나 그게 크겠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을 날마다 우리가 누리지 못하면 그 죄의 영향을 우리가 받게 되어 가는 것이죠. 그래서 죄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성삼위 하나님의 성령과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한 장이라도 아니면 한 절이라도 마음에 새겨서 계속해서 함께하는 비밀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많은 그런 원죄뿐만 아니라 또 조상의 죄, 자범죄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가 죄 문제를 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능력이 필요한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부활의 능력입니다. 이 부활에 대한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거냐 하면 어, 사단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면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근데 사단 아마 놀랐을 거예요. 어찌 삼 일 만에 부활을 해버리지. 그래서 아마 마귀가 죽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부활하니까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야, 이게 어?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 이 땅이 자기 세상이라고 생각했을 텐데 주님이 부활하니까 부활해서 천국으로 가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성령을 보내가지고 어? 어, 사단의 대가리를 박살내고 자기가 하는 일을 다니면서 어? 방해하고 어, 무너뜨리는 일을 하니까 마귀가 이제 놀랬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단이 아무리 발악한다 할지라도 상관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부르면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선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하루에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 됩니다. 그리고 말씀에 묵상하면 됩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됩니다. 여러분, 믿음이 큰 자는 일 분만 기도해도 응답이 옵니다. <laughs> 근데 믿음이 없으면 열 시간을 기도해도 응답 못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큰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어, 우리에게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 기도하라는 제목을 줍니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말씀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성취되도록 기도하는 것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성취되는 속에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그런 사소한 기도 제목들은 그냥 응답되어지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응답이 더디다 하면, 아, 이거는 집중적으로 영적 전쟁해야 될 부분이구나. 하나님의 뭔가 숨은 계획이 있구나. 하나님 또 다른 계획이 있구나. 하나님은 또 다른 응답을 주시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받아들이면 됩니다. 뭐 오히려 그것 때문에 정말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고 이십사 기도 운동, 깊은 기도 운동 속에서 정말 요셉이 받았던 응답, 다니엘이 받았던 응답, 응? 바울이 받았던 그 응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기도는 끝까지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우리에게 이 영적 전쟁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영적 전쟁을 승리해야 뭘 할 수 있냐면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복음 전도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단이 이제 너만 예수 믿어도 되니까 평생 너 혼자만 예수 믿어라, 그렇게 할 거 아니겠어요? 딱 묶어가지고. 그런데 주님의 계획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를 놓친 사단은요, 귀신을 섞여서 계속 우리를 방해합니다. 동서남북으로 방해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늘 받아야 되는 거죠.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에게 무시로 정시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번 주 저희가 안산에 갔을 때 그 그날 깊은 기도를 하고 제가 이제 갔는데, 그 정수기 그 교체하러 오신 분, 네, 그분, 아, 하나님 좀 보냈구나. 바로 그분 이제 끝나고 나서 앉게 한 다음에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영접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날에 준비한 영혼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 방송 설교 끝나고 가면서 저는 늘 기도하건 제가 가는 그 길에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자를 그 장소에 준비해 놓으시고 복음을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늘 모든 가는 곳마다 구원받을 대상자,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를 만나게 하시고 그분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저는 늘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냥 걸음이 사실 아닌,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으면 반드시 뭐냐? 권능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 사단도 그리고 귀신도 다 그냥 어떻게 보면 어, 가는 길에 아무리 이렇게 방해해도 끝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진 자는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제가 또 어, 지난주에 만났던 그 베트남 친구들도 제가 기도했습니다. 아, 여기에도 어, 다민족들이 많구나. 그래서 계속 오면서 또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또 그들 중에서 준비된 자를, 하나님의 시간표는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 어, 걸음이 저는 전도를 위한 기도, 선교를 위한 기도 외에는 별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생각만 하면 그냥 응답이 다 되어지더라고요. 이제 주님이 하시고 난 일에 맞추어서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그랬거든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랬습니다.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우리를 증인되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성령을 받을 때 반드시 뭐냐, 하나님은 만남의 복을 주세요. 그리고 전도의 문을 하나님 여시고 그리고 또 선교의 문을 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결과를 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이제 어, 체험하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내가 하늘 보좌로 갈 수 있는 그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진리도 예수 그리스도. 그 생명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유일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뭐냐, 이 세상을 우리는 사실은 재창조하는 것입니다. 아니, 흑암과 공허와 혼돈으로 가득한 세상, 이 백석에도 어, 지금 이 주일날 보면 어, 예배를 가신 분들, 못 가시는 분들 지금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저분들이 전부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고 복음을 받아야 될 사람이라고 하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대한민국에 있는 삼십만 목회자, 육만 삼천 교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어, 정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한 명만 전도하고 한 명만 제자 삼으면 천만 명이 한 명 제자 만들면요, 이천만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성경적으로는 참 쉬워요. 한 사람이 뭐 많은 사람을 제자 삼는 것은 어렵지만은요, 한 명이 바로 딱 서서 한 명을 잘 복음 전해서 한 명을 키우는 한 영혼, 응? 절대 제자. 그래서 소수에 집중하면 사실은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 사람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축복은 우리 삶 가운데서 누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이 한 번씩 내가 예수님을 필요할 때만 암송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묵상하고 매일 누리면 그 축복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가면 분명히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계로 선교 열린 방송을 통해서 The way, the truth, the life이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땅끝까지 또 세계복음화 할 때까지 저희 십팔억 이천만 무슬림 그 디아스포라들에게 또 흩어져 있는 다민족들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 데 쓰임받는 축복을 누리는 방송이 되기를 기도합니다.